발품은 제가 팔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발품부동산 TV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릴 매물, 기존에 소개를 해드렸던 매물 중에서 가격 조정이 많이 된 매물들 위주로 네 가지를 선택해서 다시 한번 리뷰해드리는 시간, 그 시리즈 34번째 순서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네 가지 매물 소개를 해드릴 텐데요. 영상 끝까지 보시면서 체크하시고요. 또 영상 말미에는 이 네 가지 매물을 다시 보실 수 있는 방법과 또 기존 1탄부터 33탄까지의 시리즈물도 다시 보실 수 있는 방법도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영상 나가시지 말고 끝까지 보시면서 체크해 보시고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좌측의 자료들로 안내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기존 업로드 매물 중에서 가격이 조정이 된 매물 리뷰 시간, 그 시리즈 34번째 순서입니다. 자, 벌써 34번째네요. 자, 지금까지 중간중간에 거래된 매물들도 이렇게 급매물로 소개해서 거래된 매물들도 많이 있으니까요. 보시고 놓치시지 말기 바랍니다. 자, 첫 번째 매물부터 보겠습니다. 첫 번째 매물은요. 매물 번호가 437번입니다. 충청남도 천안의 매물이었고요. 동화 속 꿈꾸던 아기자기한 정원의 전원주택 이렇게 소개해드렸었습니다. 탁 트인 전망을 가지고 있고요. 주차 박스도 있어요. 그리고 넓은 데크, 또 개인 등산로 산 쪽으로 해서 나와 있고요. 이쁜 인테리어와 넓은 2층 공간, 그리고 천안 시내까지 30분 생활권을 가진 고급 전원주택으로 이렇게 소개해드렸었습니다. 기존에 5억 6천에 한번 소개해드렸었습니다. 최초. 그러다가 중간에 5억 3천으로 한번 조정을 했고요. 이번에는 전체 그러니까 5억 6천에서 7천만 원 조정을 한 4억 9천, 4억대로 소개를 해드리게 된 매물입니다. 자, 이 매물 상당히 정원도 이쁘고요. 많은 분들이 문의 주셨던 매물인데, 자, 가격이 조정이 된 만큼 한번 유심히 봐주십시오. 자, 한국 영상으로 짧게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자, 외관 보시면요. 전형적인 유럽형 외관, Spanish 기와 이런 것들로 다 시공이 되어 있고요. 내부가 진짜 또 이쁩니다. 밑에 주차 박스 보셨고요. 자, 정원도 이런, 네, 보시면 이런 아기자기한 것들로 네, 깔끔하게 해 놓으셨습니다. 정말 정성이 많이 들어가 있는 그런 매물인데요. 앞에 데크 보십시오. 상당히 넓죠. 요런 데다가 이제 어닝 같은 거 하나 딱 달아두시면 더 멋지지 않을까, 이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정말 하나하나 꼼꼼하게 시공을 하셨고요. 네, 여기 뭐죠? 키위 요런 것들, 그 다음에 이쪽으로 올라가시면 등산로 이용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 매물 영상에서 다시 한 번 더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자, 다음은 두 번째 매물입니다. 매물 번호가 619번이었습니다. 경상남도 거제에 있는 매물이었는데요. 최고 중에 최고급 주택 이렇게 소개해드렸습니다. 그리고 매물 내에 있는 90% 이상의 집기를 포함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개인적 사정으로 급매 사실은 이렇게 하는 겁니다. 내부에 스파도 있고요. 사우나, 또 영화관, 노래방 등 최고급 시설들로 쫙 되어 있습니다. 사철 펼쳐지는 거제의 푸른 바다와 야경이 너무너무 이쁜 곳인데요. 기존에 최초에는 19억에 소개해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최저 15억 5천까지 소개해드렸었는데 이번에 다시 1억 조정해서 총 전체적으로는 4억 5천 조정이 된 겁니다. 14억 5천에 다시 한번 소개해드립니다. 14억대까지 이제 떨어졌는데요. 개인적 사정이 있으시니까요. 혹시 마음에 드셨던 분들이나 다시 처음부터 보시는 분들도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매물도요. 짧게 한번 항공 영상으로 만나보겠습니다. 자, 여기 이 아래쪽에 이 매물입니다. 앞쪽에 그제 푸른 바다를 보실 수 있고요. 정원 등도 상당히 깔끔합니다. 네. 영구 전망이라고 봐야겠죠. 앞쪽에 네, 뻥 뚫려 있습니다. 자, 정원입니다. 깔끔하게만 돼 있어요. 화려하진 않습니다. 정원이. 네, 앞쪽 전망 이렇게 해서 바다 다 보실 수 있습니다. 네, 바로 여기인데요. 일단 외관도요, 고급스러운 자재들로 다 마감을 해놨습니다. 사실 내부가 더 놀라운 것들이 많은데 천천히 한번 체크를 해 주십시오. 자, 그리고 세 번째 매물 보겠습니다. 세 번째 매물은요, 매물 번호가 847번입니다. 충청북도 제천의 매물이었고요. 월악산 국립공원 청정지역 소형주택 이렇게 소개해드렸습니다. 등산로도 있고요. 또 계곡도 있고요. 많은 분들이 정말 찾아주시고 계시죠. 또 오늘 매물에는 야외 풀장까지 있는 세컨하우스로 추천을 해드렸던 매물입니다. 현재도 세컨하우스로 사용을 하고 계시고요. 면사무소 소재지에 위치하기 때문에 뭐 생활권 좋고요. 여름철에 민박 운영 수익까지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요즘은 뭐 독채 이렇게 펜션 운영들 하시니까요. 기존에 1억 9천에 소개해 드렸었는데 이번에 3천만 원 많이 비율적으로 많이 조정을 했습니다. 3천만 원 조정해서 1억 6천에 다시 한번 소개해 드립니다. 좋은 분 만나셨으면 하는데요. 자, 이 매물도요, 항공 영상 짧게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뒤편에 월악산이 보이고요. 네, 우리 매물 뒤편입니다. 오늘 매물 여기 있습니다. 여기고요. 아래쪽에 이제 주택들이 쭉 있고요. 여기가 이제 야외 풀장입니다. 그리고 데크가 양쪽으로 있는데요. 이 데크도 아주 상당히 넓고 좋습니다. 내부도 꽤 넓고 좋고요. 네.
이렇게 외관은 보실 수 있습니다. 아, 여기는 아닙니다. 여기는 아니고, 네, 요렇게만 보시면 돼요. 요렇게 일단 보시면 됩니다. 현장 영상에서 한 번 더 확인해 주시고요. 자, 마지막으로 경남 창녕입니다. 550번의 경남 창녕의 매물인데요. 맑은 숲속에 한꺼번에 두 채를 드리는 다라는 제목이었습니다. 본채는 주택으로, 그 별채는 일종 근생으로 등록이 되어 있었습니다. 태양광도 설치되어 있는 아주 이쁜 정원을 가진 주택인데요. 본채는 친환경 소재로 황토방 이렇게 딱 꾸며져 있고요. 별채는 그 다양한 용도로 수익이 가능한 용도입니다. 일종 근생이니까요. 필요한 용도로 보시는 분들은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기존에 4억 7천에 소개해드렸는데요. 7천만원 조정을 해서 4억에 조정을 해드립니다. 여기도 4억으로 가격 조정이 된 거 한 번 더 체크해 주시고요. 자, 이 매물도 항공 영상 짧게 한번 만나볼 텐데요. 여기 매물번호 550번 맞습니다만 횡성 한옥이 아닙니다. 여기는 경상남도 창녕의 전원주택입니다. 요것만 조금 오류가 있으니까 좀 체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정원이 보이고 있고요. 네, 아주 깔끔합니다. 네. 자, 여기가 이제 별채가 되겠습니다. 일종 근생으로 등록이 되어 있는 별채고요. 오른쪽은 이제 본채가 되겠습니다. 뒤편에 이제 텃밭하고 이런 것들도 많고요. 뒤편에 전원주택들도 많이 들어오고 있는 그런 곳이 되겠습니다. 가꾸는 재미들도 상당할 겁니다. 뒤편에 닭장도 있고 이런 것들 다 있으니까요. 네, 이쪽에 식물원 같은 공간도 있고 괜찮습니다. 충분히 매력이 있습니다. 그리고 뭐 창녕 읍내도 금방 내려가실 수 있으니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이 매물들 이제 보실 수 있는 방법들 한번 체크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제 영상, 제가 보이는 얼굴을 휴대폰으로 보고 계신다면 휴대폰을 이렇게 세로로 세워주시면 되겠습니다. 휴대폰 세워주시면요. 밑에 보시면 그 제 영상이 있고 그 밑에 이제 저희 그 채널 이름이 나올 겁니다. 바로 밑에 댓글이라고 나오는데요. 여기 댓글 바로 옆에 화살표 모양이 있고요. 더보기라는 글자도 있을 수 있습니다만 요거 클릭을 하시면 됩니다. 기종에 따라서는 저기 영상을 쭉 내리시면 밑에 하단에 댓글로 나올 수도 있는데요. 자, 이렇게 해서 요거 클릭을 하시면 해당 영상 바로 가기가 이렇게 착 펼쳐집니다. 매물이 3개가 있을 텐데 3개가 나오면 일단 요 3개 그 해당 영상 영문으로 된 해당 영상 바로가기 영문을 누르시면 해당 영상을 보실 수 있고요. 하나 3개밖에 안 보인다 그러면 여기 자세히 보기를 클릭을 하시면 하나가 더 나올 겁니다. 4개까지 나올 거고 그 아래쪽에는 이제 해당 그 1탄부터 33탄까지의 급매물 시리즈도 다시 보실 수 있도록 해놓을 테니까 영상 또 한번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일단 할까요? 네. 구독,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 전국의 매물 촬영 무료 촬영입니다. 무료 촬영 많이 많이 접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분 또 오늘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다음번에 또 다른 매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발품부동산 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